달러 투자를 하는 이유는 도저히 시장의 바닥과 고점을 잡을 수가 없어서 하는 일입니다. 이거 나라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큰일 났다. 금융위기가 왔다라고 생각되는 시기가 올 때 그때 달러를 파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갖고 그때 제일 쓰레기처럼 <laughs> 시장에서 간주되는 자산을 사는 거죠. 그 타이밍을 제가 다 놓쳤어요. 그때 너무 무서웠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환율 떨어질 때 또 적립 투자하면 되지. 다음 사이클이 또 오거든요.
한 3년마다 주기가 오는데 한 번 주기마다 달러로 벌 수 있는 대략적인 예상 수익률은 몇 퍼센트 정도?
저는 한 2 거죠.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지난 2022년은 투자에 있어서 악몽 같은 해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이런 과정에서도 보면 달러를 비롯한 안전자산의 매력, 안전자산이 가지고 있는 힘들이 정말 잘 드러난 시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안전자산 스터디가 오픈하게 되는데요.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자산 배분 혹은 rebalancing 등에 대한 투자 전략들을 공부함으로써 정말 연 7에서 10% 이상의 성과도 꿈은 아닐 수 있는 누적적인 성과의 기회들을 우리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오늘은 우리 임피디님이 질문을 하나 가져오셨는데 달러 투자에 관한 질문을 가져오셨다고요?
네, 달러 투자 요즘 좀 박사님의 심취해 있는데 박사님 이름을 좀 검색하다 보니까 되게 높은 조회수 200만 넘는 것 중에 달러 투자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제가 100만 조회수 넘는 것들이 꽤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달러 투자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봤더니 너무 쉽게 설명을 잘해주셔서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좀 전달 드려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질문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네, 먼저 달러 투자라고 했을 때 기대하는 거는 이제 주식 투자를 하면 주식을 넣고 높아져서 팔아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거는 다음 스텝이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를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일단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 달러 투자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달러 투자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도저히 시장의 바닥과 고점을 잡을 수가 없어서 하는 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능력자들은 이거 안 해도 돼요. <laughs> 능력자들은 안 해도 돼요. 즉, 뭐 다음에 테마주가 뭐고 그 다음에 테마주가 등장하기 전에는 그걸 사서 급등해서 모든 대중들이 몰려드는 순간 판다. 그런 능력이 있는 분들은 이거 달러 투자할 이유가 없고 달러 투자가 지루하게만 느껴질 겁니다. 근데 여러 번 투자를 해봤는데 내가 그런 재주도 없고 내가 들어가면 이게 하한가고 내가 팔고 나면 또 그때부터 상한가더라. 예를 들어서 이런 경험을 몇 번 해보고 나면 아, 나 그러면 크게 솔직히 돈 벌 생각은 없는데 그러니까 크게 돈을 벌지는 못하더라도 차곡차곡 돈을 쌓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달러 투자가 이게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마상을 입으신 분들, 그냥 시장의 변동에 고통을 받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할 수 있는 이 투자가 바로 달러 투자입니다. 어떻게 투자하냐? 일단 첫 번째, 목돈을 만드세요.
얼마?
예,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최소한 1,000만 원은 돼야 되는 게, 왜 이제 그 투자의 1단계로서 목돈을 좀 만드세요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제일 투자할 때 쉬운 게 외화예금 투자예요.
어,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은행 가가지고 예금 드는데 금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상대적으로 수수료를 적게 냅니다.
음,
환전 수수료를 적게 낼 수 있다라는 것이 투자의 장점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목돈 생기기 전까지는 뭐 예금 풍차 좋잖아요. 이런 것들 통해서 적금을 좀 모은 다음에 그 돈을 들고서 달러 예금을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달러 예금을 시작하면서 꾸준히 달러 예금들을 모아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월 100만 원씩 더 거기다 추가 저축을 한다든가, 또 200만 원, 이번에 보너스 들어왔다. 그럼 200만 원. 이번 달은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50만 원. 이런 식으로 꾸준히 적립 투자를 해나가다가 이제 지난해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레고랜드 사태 때 기억나세요?
네,
레고랜드 사태가 벌어지면서 지방자치단체에서 발행한, 정확하게 말하면 지방자치단체가 보증을 선 회사에 그 만기가 도래했는데도 돈을 안 갚아주는 뭐 그런 일들이 생기자마자 금융시장이 뭐 완전히 그냥 붕괴되는 것 같은 분위기였고, 금리 급등하는 가운데 환율 치솟았죠.
네.
이때 얼마까지 가냐면 1450원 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시장이 일대 패닉에 처하고, 이거 나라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큰일 났다. 그러니까 평범하던 우리까지 금융위기가 왔다라고 생각되는 시기가 올 때 그때 달러를 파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럼 얼마? 네, 예를 들어서 1,100원에 내가 가입을 했는데 1,450원 됐다. 그리고 그 중간에 넣었던 돈들까지 해서 내가 차익이 예를 들어서 3천만 원 넣었는데 1,000만 원 차익이 생겼다. 그러면 1,000만 원만 일단 한번 번 돈만 갖고 일단 한번 가져나와 보자는 거죠.
어,
그리고 그걸 갖고 뭘 사냐면 그때 제일, 죄송합니다, 쓰레기처럼 <laughs> 시장에서 간주되는 자산을 사는 거죠. 자, 그때 최고의 쓰레기는 뭐죠? 한국전력채권, 한국국채, 은행채 이런 것들이었어요.
어,
채권이었어요. 그걸 사는 거죠. 그럼 어떤 걸 사야 되느냐? 아마 그때 제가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열심히 그때 뭘 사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을 텐데, 제가 제 SNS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 그때 뭘 사면 좋겠어요 했을 때 만기 매칭형 회사채 사라고 올렸던 포스팅이 있을 겁니다, 아마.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때 되게 좋은 상품들이 있어요. 그 특징이 뭐냐면 가장 쓰레기처럼 취급되지만 신용도가 좋은, 그러니까 신용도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정부가 지급 보증을 하고 있고 사실상 지급 보증을 하고 있는데도 값이 폭락한 자산들이 있어요.
음,
그때 은행채, 한전채가 그랬어요. 사실상 우리나라 은행들 정부가 뒤에 있잖아요.
네,
금융위기 닥칠 때 예금보험 한도를 무제한으로 올려버리고 정부가 다 어떻게 보면 보증 서주잖아요.
음,
근데 그런 회사들이 발행한 채권조차도 안 팔리는 시기가 와요. 그런 시기의 채권. 또 그 다음 좀 지나서 그 타이밍 놓쳤다?
음,
지난해 연말 주가 얼마였어요? 2100포인트 갔죠.
네,
<laughs> 물반 고기 반이었어요. 정말. 제가 그때 PBR 0.8배 밑이다. 사자 그러지 않았습니까?
음,
그러니까 달러를 처분해서 그 돈을 갖고 계시는 분 입장에서는 뭘 사도 또 부동산 급매에 나온 거 샀으면 사실 이제 대단지 위주로 제가 늘 하는 이야기 있잖아요. 대단지 위주로 2019년 가격에까지 떨어진 것들은 그리고 로열층 로열동은 사도 된다.
음.
그렇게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예를 들어서 작년 10월, 11월에 샀다면 요즘 많이 올라온 단지들이 눈에 띄잖아요.
아, 네.
그죠? 특징이 뭐다? 대형 단지를 사야 돼요. 왜? 유동성이 좋아야 되니까. 우리 단타 칠 거잖아요. <laughs> 아니, 예.
할 때 사줄 사람이,
그러니까 시장이 피를 흘리고 있을 때 사줄 사람을 누구에게든 던져야 되는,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이었겠죠.
음, 아,
자금을 조달하기 너무너무 힘들어서 정말 좋은 집, 이 시장에서도 팔리는 집은 되게 좋은 집이에요. 근데 그 좋은 집을 시장에서 거의 급급매로 파는 그런 집들을 살 수가 있었겠죠. 자, 이제 그러면 또 질문이 나오죠. 그 타이밍을 제가 다 놓쳤어요. 그때 너무 무서웠어요.
네.
그럼 어떡하면 됩니까? 환율 떨어질 때 또 적립 투자하면 되지.
아,
다음 사이클이 또 오거든요.
그쵸.
이 투자의 좋은 점 두 번째가 이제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가 급격히 위축되고 금융위기가 발생했을 때 전체 우리나라 시장에 존재하는 채권, 주식, 부동산이 다 박살날 때 그때 나는 환차익을 실현해서 사니까 리스크 그렇게 거의 없는 상황에서 샀으니까 또 그걸 잃어버려도 뭐 큰 리스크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투자를 해볼 수 있는 성공의 경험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게 이 투자의 첫 번째 좋은 점이었고요.
리스크도 없고. 네.
두 번째 좋은 점이 기회가 자주 와요.
음,
한 2, 3년마다 와요.
되게 자주 오네요.
예, 한번 생각해 보시죠. 2016년에 중국 망한다고 막 그러고 브렉시트 날 때 환율 1,300원. 2018, 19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당선된 다음에 중국이랑 무역 분쟁 나고 막 그럴 때부터 환율 오르기 시작해서 또 1,300원 2020년 초에 갔죠. 또 2023년, 22년 뭐 이럴 때 지금.
그러게 한 진짜 3년, 2, 3년 주기로.
예, 그러니까 길어봐야 뭐 4년, 5년. 그때까지 내가 돈을 너무 열심히 모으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환율의 레벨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안달복달 하시면 이거 전략 못 쓰는 거고요. 그냥 아, 이거 놓쳤네. 홍 박사님 그때 이야기했었는데 1,400원대 좋았는데 또 1,300원대도 좋았는데 환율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어떡하지? 더 모으자. 그냥 평균을 낮추면 되잖아요. 매입 단가를 낮추면 되잖아요. 물 타는 거죠. 달러 물타기를 해서 그 다음에 또 기회가 오겠죠. 언젠가 올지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죠. 그다음에 보나마나 또 방송이나 언론에서 나라 망한다고. 그리고 또 그 폭락 전문가분들 계시잖아요.
네.
맨날 나라 망한다 그럴 때마다 나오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뭐 구조적 문제가 있어서 뭐 우리나라는 이제 큰 위기에 처했고 이제 막 그렇게 비판하는 이야기들이 시장을 전부 다 장악하고 지배할 때, 그럴 때 달러 차익을 실현하는 거죠.
그러면요. 이렇게 한 3년마다 주기가 오는데 한 번 주기마다 달러로 벌 수 있는 대략적인 예상 수익률은 몇 퍼센트 정도 돼요?
저는 한 20% 보는 거죠.
어, 괜찮네요.
그러니까 딱 잘하죠. 일단 예금을 일단 금리를 받고요. 그래도 환차익이 1년에 한 200원 이상 올랐던 시기가 2020년 이후 지금까지 만 23년 동안 6번, 7번 있었거든요. 200원 오른 게. 한 해 200원 오른 게.
되게 자주 온다고요. 3, 4년마다 와요. 그 시기에 환율 한 200원씩 오르면 한 15%, 20% 먹잖아요. 죄송합니다. 저렴한 표현을 썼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환율만 먹는 게 아니라 이게 환율이 올라갈 때 떨어진 자산을 사서 사실 두 번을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한 사이클에.
또 레버리지를 발휘하는 효과, 빚을 진 것 같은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근데 이제 빚을 지면 금리 오르면 큰일 나는데 이 전략은 금리 오르면서 경제가 어려움에 처할 때 국내에 있는 어떤 자산 중에서, 세 자산 중에서 주식, 채권, 부동산 중에서 제일 싸고 지금 가장 사기 쉬운 것. 그러니까 누군가 급매를 던지기 때문에 주문을 저 밑에 하한가에 대놔도 체결되는 시기잖아요.
네.
그럴 때 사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기다리면서 공부하시는 거죠. 아, 다음번 위기가 왔을 때 나는 뭘 사야지. 도상훈련들을 해놓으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저처럼 차익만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한 절반 매도해볼까? 그러다 나중에 이제 저는 2016년 같은 경우는 보유하던 외화예금 전부 다를 매도하고 그때 이제 미분양 났던 집을 샀다 그랬잖아요.
아, 이게 꼭 달러 스위칭이 달러 한국 주식 반비례하니까 이게 아니라 달러랑 또 반대되는 자산, 집도 되고 아까 말씀 채권 국채로.
뭐 집을 살 수도 있는 거죠. 예, 저는 집을 샀고, 예, 국채를 산 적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를 해서 이게 가격이 매력적이다라고 생각되는 레벨에 내려갔을 때 액션하는 거지 꼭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2016년 같은 경우는 환율이 급등했는데 주가는 그렇게 많이 안 빠졌어요. 10% 빠졌나. 그래서 아이고 재미없네 그러고 집을 샀고요. 반대로 2020년에는 집을 사러 이제 열심히 다녔거든요. 왜냐하면 그 전에 집 사서 돈을 벌었으니까. 급매물 있나고 돌아다니는데 별로 없더라고요. 대단지 위주로 급매물을 찾는데 별로 없는데 그때 뭐 삼성전자 그때 3만전자 돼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삼성전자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채권이 제일 매력적이었고. 순환이 어느 쪽으로 갈지를 예측해서 투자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고요. 그거 예측해서 돈을 번다? 할 수 있으면 하세요. 근데 저는 못하겠다. 왜? 푸틴이 전쟁할 줄 누가 알았냐 이거죠.
그렇죠, 그건
그리고 3년 동안 중국이 제로 코로나 하면서 그렇게 많은 확진자에 지금 화장장이 없어서 시체 섞는 데가 난다 그러잖아요.
맞아요.
중국이 저렇게 현명한 지도자가 이끌고 있는 나라, 중국이 저런 식으로 엉망진창인 코로나 대책을 세우는 걸 보고서 우리 알잖아요. 그 전에 했었던 게 혹시 운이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미래에 어떤 정치 지도자가 어떤, 죄송합니다, 닭짓을 할지 치킨이 될지 우리는 모른다. 그렇다라면 그런 누군가가 치킨짓을 할 때 환율이 급등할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우리가 돈을 벌자. 그래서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부자가 되는 법인 거죠, 이거는.
오늘 일단 이렇게 달러 투자에 대해서 1차적으로 한번 쫙 읊어주셔서 너무도 명쾌하게 이해가 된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달러 투자 스위칭에 대해서 조금 좀 더 딥하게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딥하게. 예, 뭐.
오늘은 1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임피디님 덕분에 기초 한번 잡아봤는데요. 여러분들 달러 투자 너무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외화 예금부터 한번. 그리고 이제 좀 더 딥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